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신전생이라는 소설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대에서 살고 있는 주인공이 S급 몬스터를 만나서 흑마법사의 길을 선택합니다. 여기까지는 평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부라고 볼 수 있는 S급 몬스터가 헌터들에게 사냥당하고 부활 재료인 영혼 수급을 위해 무림세계로 가서 깽판친다는 이야기는 독특하고 신박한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평범한 이야기를 살짝 비트는 소재는 제 취향 저격이라 읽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주인공 사이코는 보육원에서 왕따를 당하며 자랐습니다. 첫 번째 입양 가정은 교통사고로, 두 번째 입양 가정은 고블린의 습격으로, 세 번째 입양 가정은 S급 몬스터 엘더 리치의 등장으로 모두 사망했습니다. 엘더 리치는 사이코를 살려두고 떠났지만 이후 사이코는 저주받은 아이로 불리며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보육원에서 사이코는 형 최승민에게 폭행당했습니다. 그러나 사이코는 더 이상 맞고만 있지 않기로 결심하고 최승민의 목에 연필을 찔러 넣어 죽였습니다. 그 후 보육원을 탈출해 정처 없이 떠돌며 살아갔습니다. 길거리에서 생존 경쟁을 하던 사이코는 우연히 S급 몬스터 엘더 리치 렉슬러를 다시 만났습니다. 렉슬러는 사이코를 자신의 던전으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사이코는 책을 통해 마나와 흑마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렉슬러는 사이코의 천재성을 깨닫고 그를 자신의 제자로 받아들였습니다. 사이코는 렉슬러의 던전에서 생활하며 빠르게 지식을 습득했습니다. 렉슬러는 사이코의 학습 속도에 놀라며 그가 마타르의 화신일 가능성을 생각해보지만 곧 터무니없는 전설일 뿐이라며 무시했습니다. 사이코는 렉슬러의 가르침 아래 흑마법과 마나를 익히며 더욱 강해졌습니다. 엘더 리치 렉슬러가 수십 년 동안 해독하지 못했던 고대의 마법서 네크로노미콘, 죽음의 서라고도 불리는 이 책은 허락된 자에게만 비밀을 공개한다고 전해집니다. 십여 년의 세월이 흘러 사이코는 던전의 모든 책을 다 읽고 나서 네크로노미콘을 보기를 원하지만 렉슬러는 단호히 거절합니다. 사이코는 렉슬러의 외출을 틈타 네크로노미콘의 결계를 해제하려고 계획을 세웁니다. 사이코는 렉슬러가 보관 중인 드래곤하트를 이용해 렉슬러의 결계를 파괴하려 합니다. 결계를 파괴하는 과정에서 사이코는 드래곤하트의 마나를 제어하여 렉슬러의 마나 성질을 흉내내고 결국 결계를 해제하는 데 성공합니다. 네크로노미콘을 손에 넣으려는 순간 책장이 저절로 펼쳐지고 이상한 핏빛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곧 네크로노미콘은 사이코의 몸속으로 흡수됩니다. 한편 렉슬러는 침입자의 출현을 감지하고 던전 내부로 이동합니다. 침입자는 강력한 헌터들로 특히 백색 불길을 다루는 S급 헌터가 렉슬러의 언데드 가디언들을 압도합니다. 렉슬러는 침입자들을 저주와 공격 마법으로 상대하지만 헌터들의 강력한 능력 앞에 고전합니다. 렉슬러는 결국 백색 불길에 의해 치명적인 타격을 입습니다. 네크로노미콘이 사이코의 몸속으로 흡수된 후 사이코는 자신의 심상세계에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네크로노미콘이 거대한 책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이코는 이 책이 자신의 세계를 침범한 것에 불쾌함을 느끼지만 네크로노미콘은 그에게 자신이 선택받았다고 전합니다. 네크로노미콘이 힘을 주겠다고 제안하지만 사이코는 거부합니다.
심상세계의 어둠이 걷히고 사이코는 헌터들이 침입한 던전에서 눈을 뜹니다. 던전 통로를 가득 메운 헌터들 중 한 사람이 렉슬러의 머리를 사이코 앞에 던져놓습니다. 렉슬러는 마지막으로 사이코에게 도망치라고 말합니다. 사이코는 백색의 불길에 의해 치명적인 공격을 받습니다. 그의 방어 마법은 백색 불길 앞에 무력해지고 그는 엄청난 고통 속에서 불타버립니다. 사이코는 불타버린 몸으로 헌터들에게 둘러싸여 절망하지만 렉슬러를 되살리기 위한 마지막 희망을 찾습니다. 네크로노미콘과 거래하여 자신의 흑마법 지식을 대가로 적들을 물리칠 힘을 얻습니다. 네크로노미콘은 잊혀진 괴물을 소환하는 마법을 알려주고 사이코는 이 마법을 시전하여 헌터들을 공격합니다. S급 헌터 광희는 네크로노미콘이 소환한 괴물의 강력한 힘에 당황하며 팀원들이 차례로 쓰러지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결국 동굴이 터져나가며 혼란 속에서 끝을 맞이합니다. 사이코는 네크로노미콘의 도움으로 전생술을 사용하여 다른 몸으로 이동합니다. 전생술의 대가로 자신의 영혼의 절반을 잃었지만 렉슬러를 되살리기 위해 이를 감수합니다. 새롭게 얻은 몸에서 깨어난 사이코는 무림이라는 새로운 세계에 도착합니다. 사이코는 마교의 제물로 사용되기 직전의 상황에서 깨어납니다. 그는 마네라는 사내에게 끌려가며 회복 마법을 사용하여 자신의 생명을 유지합니다. 새로 얻은 몸의 기억을 통해 무림의 세계를 이해하게 된 사이코는 앞으로의 생존을 위해 이 세계에 적응해야 합니다. 줄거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총 이백육십일 화 완결인 작품이고 줄거리는 십 화까지의 내용이라서 재미있다고 생각하시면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저는 여기까지의 내용들이 재밌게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사이코가 렉슬러의 보물인 네크로노미콘을 읽는 과정에서 자신의 몸속으로 흡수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다른 사람 같으면 도망치거나 용서를 구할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 사이코는 삶의 미련도 의미도 별로 없어서 그냥 렉슬러에게 죽자고 생각하는 주인공의 정신세계도 특이합니다. 렉슬러는 S급 몬스터라서 헌터들이 쳐들어왔을 때 도망갈 수 있었지만 사이코의 안위가 걱정되어 지키다가 죽는 모습과 사이코가 자신의 영혼 절반을 대가로 렉슬러를 살리려고 무림의 세계로 영혼 수집을 하러 가는 모습을 보면 몬스터인 렉슬러와 인간인 사이코의 관계가 꽤 끈끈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주인공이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사이코라는 겁니다. 작가님도 네크로맨서인 사이코가 무림에 떨어진다면 이라는 상상에서 시작한 작품이라고 설명한 만큼 독특한 소재라서 흥미롭습니다. 네크로맨서가 무림에 가게 되었는데 여기서 주인공이 사이코라는 살짝 비트는 소재를 추가함으로써 색다른 느낌을 줍니다. 사이코가 무림세계로 가서 얼마나 많은 사이코짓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